출애굽기 19장 14에서 25절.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산 위로 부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사람들은 산기슭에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산에 오르지는 않더라도 하나님이 지정하신 곳으로 나아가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성결하게 해야 했습니다. 옷을 빨거나 성적인 행위를 멀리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그 사람의 전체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는 마음의 중심을 보여주는 행위인 것입니다. 아직 깨끗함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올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피로 인하여 깨끗함을 얻게 된 사람들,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드디어 하나님의 임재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24장 8에서 10절을 보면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고자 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 처음 나올 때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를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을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죄를 고백하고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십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는 주님의 임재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말하기를 히브리서 10장 19에서 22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임재로 나올 수 있도록 하신 주님을 바라보시며 나아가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